NIB 초대석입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 원격대학인데요. 평생학습 사회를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인천지역대학 조승현 학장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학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방송통신대학교 하면은 우리 전국에 아주 많이 있는데요. 지금 그 방송통신대학교에 대해서 좀 모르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예, 좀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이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1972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설립 당시에 이제 기본적인 취지는 많은 국민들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양질의 고등교육을 그 서비스를 제공하자는 게 기본 설립 목적이자 취지였습니다.
네.
그래서 뭐 쉽게 말해서 학생 수가 가장 많습니다. 요즘에 이제 한 대략 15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리고 이게 등록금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혹시 등록금이 방송대가 얼마 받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자세히 모르겠지만 일반 대학들보다는 굉장히 싸다. 이제 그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됩니까?
예. 예, 한 달 평균 약 6만 원 정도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한 학기가 6개월이니까요. 36만 원입니다. 이게 한 학기 등록금이.
굉장히 싸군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없는 분들한테는 그것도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거의 이제 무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아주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laughs>
그리고 그 외에도 일반 대학하고는 좀 달리 이 강의실 칠판 강의를 통해서 교육을 하는 게 아니고 TV라든가 또는 인터넷과 같은 이 매체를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일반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 많은 학생을 가지고 있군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평생교육의 허브대학으로 또 어떤 자부심도 있으실 거고 또 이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저기들이 있을 텐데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요즘 이제 이 한국 대학의 이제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평생교육 사회라는 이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평생교육하면 이제 그 말 언어에서 느껴지듯이 평생 학습하는 겁니다.
네.
이제 쉽게 이야기한다면은 보통 대학 교육하면은 20대 초반에 4년 정도를 이제 보통 대학 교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평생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양질의 고등교육을 죽을 때까지 자기가 원하면은 배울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 내지는 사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방송통신대학교는 이 평생교육에 있어서는 그 연령층이 주로 이제 30, 40대를 주로 하고 있고 또 직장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또 직장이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는 특히 이제 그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퇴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결국은 과거에 대학 다니던 분들도 편입하다 보니까, 그럼 우리는 정말 이게 어떤 특별한 뭐 취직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즐거워서 하시는 분 또는 새로운 교육을 필요로 하는 분들, 새로운 적성을 찾아서 배우고 싶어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통칭해서 우리는 평생교육이고 방송대는 지금까지 그런 경험을 굉장히 이게 노하우를 축적해 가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것은 지금 과거에는 뭐 배움의 시기를 놓치고 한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는 부분이었지만은 지금은 그 평생 학습을 통한 그 자기 수양이나 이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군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 바람직한 교육 방향이 아닌가 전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물론 인천에도 있습니다만은 방송통신대학교는 전국 주요 도시마다 각각 포진돼 있는데 인천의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인천의 경우에는 이제 인천이 처음 개교한 것은요, 우리 그 주안역 앞에 그 간석동이라고, 주안역인지 간석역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있었는데 거기서 85년도에 개교를 첫 했고요.
네.
그 다음에 현 지역대학으로 이제 이전한 것은 2001년도에 학습관에서 이제 지역대학으로 명칭이 개칭이 되면서 이전을 했고, 그래서 현재 시청 앞에 현재의 지역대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 수가 조금 다른 지방 지역대학보다는 좀 많습니다.
네.
요즘 인천이 인구가 좀 늘고 있는데요. 그래서 13,000명 정도 학생 수가 있고요. 이것은 이제 우리 지역대학에서는 이제 세 번째 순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인천 지역대학을 졸업한 동문이라고 하죠. 동문의 수가 5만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지역사회에 5만 명의 대학생을 배출했다고 하면 이건 대단한 게 아닌가.
아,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어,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한 졸업생이 60만 명, 그중에 인천 지역이 한 5만 명, 아유, 엄청난 숫자인데요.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배출을 하셨는데, 그러면은 지금 인천 지역 대학에서는 어떤 부분, 뭐 또 뭐 공부하는 과목이라 그럴까?
예.
뭐 아니면 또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아까 그 시청 앞에 그 분수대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것은 아는데, 예, 그런 부분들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예, 예. 예. 이 방송대 수업은요, 주로 이제 TV로 나가니까 우리 국민 누구나 시청할 수가 있는 게 있고요. 그것 외에 또 이제 인터넷 강의라고 해가지고 주로 이제 LOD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Learning of Demand, 수요자의 맞춤형 이제 학습인데요. 이제 인터넷상으로 미리 이제 그 교수님하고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만나가지고, 물론 주로 이제 듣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한다든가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하는 그런 소통 방식을 통해 가지고 아주 이제 타이트한 그 과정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주로 70%가 아무튼 TV나 인터넷 등을 통해서 매체를 통한 이 원격 수업이 70%고요.
네,
한 30% 정도는 그래도 교육이란 이게 서로 배우는 사람과 가르치는 사람이 좀 교감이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면대면 수업이 한 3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주말이라든가 또는 저녁 야간 시간을 이용해서 이 칠판 강의 시키면서 오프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수업이 다른 일반 대학하고 이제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런 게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인이 원한다면 어느 때나 들을 수 있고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과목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일반 대학처럼 딱 정해져 있는 시간에만 딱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만약에 여러 가지 일들 뭐 산업 현장에서 뭐 일을 하다가 그런 배움의 길을 걷다가 보면은 좀 늦어지고 하면은 또 다시 이제 수업도 들을 수 있고 그런 시스템들이 돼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시스템을 뭐 좀 이제 그 라틴어 중에 유비쿼터스라는 말을 많이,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존재하는 것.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교육 서비스는 본인이 원하면 좀 하기 나름이라는 것이죠.
네,
언제 어디서나 자기가 두 과를 다닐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심지어는 한 10개 정도의 과를 다니는 분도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유비쿼터스적인 개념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개념이 바뀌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가장 앞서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 방송대에 또 다른 어떤 자랑거리 하면은 동아리 활동이 아주 이제 뭐 체계화돼 있고 아주 열성적으로 잘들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근데 얼뜻 보면은요, 원격 대학이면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으니까 동아리 활동이 부족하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나요?
아유, 그럼요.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학교가 이제 온라인으로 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람 묘한이 이게 서로 이렇게 만나기가 힘들면 서로 이게 또 보고 싶은 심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천 지역 때만 하더라도 이 동아리가 한 350개가 넘습니다. 순수한 학습 동아리입니다. 그러니까 취미 동아리까지 합치면은 더 많다고 봐야 되겠죠.
네.
파악조차 불가능합니다. 그건 이제 이 350개는 학교에 이렇게 등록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등록된 걸 파악해 보니까 한 350개 가량의 학습 동아리 각 종류로 있고요. 전국적으로 이제 방송대 전체적으로는 한 5,000개 이상의 학습 동아리가 있는 걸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걸만 보더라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우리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하는 배움, 그런 이제 모토가 지금 성립되고 있는 것이죠.
네. 그 동아리 뭐 여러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인 것들은 어떤 게 있어요?
이제 우리 아무래도 인천 하면은 요즘 이제 모토가 인천은 이제 도서의 도시 내지는 이제 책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동아리 하면은 학과별로 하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고 이제 학과를 넘어서 통합적인 걸로 해가지고 이제 학습 동아리로는 이제 미추홀 독서회라는 것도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봉사, 학습 봉사 동아리가 있는데 그건 뭐 이제 동아리라보다는 우리 학교만이 갖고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멘토 제도가 있고요. 그 멘토들을 통해서 많은 학습 조직들이 동아리들이 질 관리를 좀 서비스를 받고요. 또 나아가서는 교수는 아니지만 교수 수가 적으니까요. 튜터라는 걸 통해서 그러한 그 좀 다른 대학하고 좀 다른 독특한 동아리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 우리 대학에서도 좀 본받아야 될 게 아닌가, 일반 대학에서도 굉장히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예. 그 동아리 활동, 네. 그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 또 시간에 또 얽매여 있지 않고 하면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도 일반 대학도 좀 벤치마킹을 할 필요가 있겠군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laughs>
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평생 학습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지금 높아지고 있고요. 뭐 우리 교육부나 뭐 각 시도 교육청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또 학장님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 그 평생학습센터 등에 대해서 다 다양한 이제 교육 환경이 있는데요.
예, 예.
그럼 앞으로는 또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개발을 해 나가실 건지요?
저는 이 부분에서 저는 이 지역 그 네트워크를 통한 지역 주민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자체가 결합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요. 우리가 좀 일반 이제 이렇게 뭡니까 어디 저 쇼핑센터 같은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서도 이 평생 교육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일반 기업에서 하는 거와 교육관에서 저는 하는 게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말 양질의 서비스를 좀 일관되게 해주는 이 센터가 필요한데 기업은 기업대로 학교는 학교대로 이게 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도 지역 통합 네트워크 평생교육 시스템이 필요하고 방송대가 갖고 있는 지금까지 쌓아올린 지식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런 게 일단은 국립대끼리라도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대학 또 나아가서는 지역의 교육기관들, 지자체 그리고 이제 우리 중앙정부까지 잘 이게 통합적으로 운영된다면 저는 우리가 말하는 직업기술교육이라든가 재교육이라든가 재취업이라든가 아니면 시민적 인문적 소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역사회는 굉장히 나름대로 공동체적으로 발전해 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플랜과 투자 이런 게 너무 좀 무계획적이지 않느냐. 그래서 한마디로 아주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서 지역 통합 네트워크 평생교육 시스템이 구축되기를 바라고, 당연히 저는 여기서 방송통신대학이 거기에 중심이 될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온라인 중심 대학이니까.
네, 예. 네, 학장님께서 국립대학을 선도하기 위해서 우리 방송대학의 역할을 이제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예. 예, 예.
그럼 우리 인천은 인천만의 특색도 있고 여러 가지 여건들이 다릅니다.
예.
그럼 학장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인천의 뭐 특색 있는 수업이나 강의 뭐 이런 것들 계획하고 계신 게 있나요?
예. 예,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인천 남동구하고요. 그리고 마중물이라고 사단법인 마중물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하고 우리 지역 인천 지역대학하고 해서 그 시민 인문학 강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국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우리가 이제 주체가 돼서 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제 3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작업들을 저희들은 이제 앞으로 많은 프로그램들 속에 참여를 하고 또는 이제 앞장서서 이런 걸 발굴해 내고요. 특히 저는 이제 앞으로 산업협력단 등을 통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시장으로서는 그렇게 큰 시장이 아닙니다. 우리 교육시장에 우리가 13만 명, 방송대 우리 인천이 뭐 1만 명이 넘는다고 하지만은 중국은요, 지금 현재 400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방송대학 운영하고 있나요, 중국도?
그래서 예, 중국 OEN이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랑 긴밀히 중국 OEN과 우리가 서로 이제 교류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어떤 심장문 내지는 이게 바다를 통한 관문은 저는 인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천은 젊습니다.
네.
그리고 인구가 줄지가 않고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인천을 통한 중국하고의 이 교류는 굉장히 우리 중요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중요하다고 보고, 특히 교육 분야에 있어서 저는 이 특히 온라인과 관련된 콘텐츠는 우리 방송대가 굉장히 좀 앞서가는 편이니까 앞으로 이 현재 시작 단계에 있는 중국하고 교류를 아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는 이제 초기에는 이제 주로 원격 교육에 갖고 있는 해왔던 LMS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산학협력단을 통한 이제 콘텐츠들을 교류하는 방식을 통해서 하고, 장기적으로는 같이 학교를 운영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아가서는 이제 좀 남북관계가 좋아지면 북한 주민들 교육은 정말 이게 이렇게 굉장히 많은 자본이 들 겁니다. 그럼 저는 그런 부분도 같이 해서 우리 방송대가 이런 인문학적인 어떤 자유민주주의적 인문학적인 이런 교양을 우리가 저 방송을 통해서 내지는 인터넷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에게 저렴하게 제공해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비용이 많이 들죠.
그러한 콘텐츠들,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들. 아무튼 저는 인천이 할 일이 많다. 그래서 다른 대학하고 좀 힘을 합쳐서 내지는 어떤 우리 그 여러 가지 주체들하고 기업들 그리고 지역사회랑 힘을 합쳐서 이런 문제를 풀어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학장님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네. 2015년 시민 인문 축제가 곧 열린다고요? 예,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예. 10월 28일부터 10월 31일까지 인문축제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제 주체는 이제 우리 지역대학하고 이제 마중물이 주체가 돼서 주로 이제 토론회도 하고 도서 전시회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저 청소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만들기 같은 것도 하고 뭐 노래자랑도 있고요. 또 영화 관상 여러 이제 영화들을 무료로 관람하는 것도 있고 굉장히 프로그램이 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대학 그 대강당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한 이제 쭉 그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저희들이 한 일주일간을 했는데요.
네.
아무튼 성황리에 진행이 됐습니다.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프로그램이 짜져 있기 때문에 오시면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방송대학이 진행하고 있는 축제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시민들이 참여하는 주체, 그러니까 주체가 방송대만이 아니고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예. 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인문학 그 강좌를 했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민들이 한 절반 분들은 일반 시민 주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이제 같이 해서 같이 만들기도 보고 토론한 것들, 그리고 또 그런 것들 전시한다던가 또 뭐 그런 것들 직접 또 체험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약간 이제 참여형 그래서 인문축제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네.
<laughs>
이제 12월부터는 내년도 신입생 모집을 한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이 방송대학을 뭐 진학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 이제 필요한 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지요?
예. 예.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방송대 하면은 사실 굉장히 열려있는 대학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양한 분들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또 등록금이 뭐 저희들은 이제 무상으로 해드리고 싶은데 아직 여건이 그렇지 않으니까, 하지만 계속 저희들은 무상에 가까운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프로그램이나 콘텐츠에 있어서 더욱더 새롭고 다양하게 수요자, 우리 학생들이 원하는 쪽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오실 분들은 주로 이제 그 직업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시간적 제약이 많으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방송대가 좋은 대학으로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베이비붐 세대가 이제 퇴역을 하게 되면, 정년퇴직을 하게 되면은 좀 배움의 욕구가 강합니다. 베이비붐 세대가. 그래서 이분들의 그 어떤 그 필요, 이 요구를 좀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여성분들에 대한 것들도 저희들이 생각을 많이, 아무튼 이런 분들이 좀 이게 방송대를 고민하시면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게 학생들끼리도 뭐 수많은 인적 자원이 있다 보니까 교류를 통해서도 정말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도 새로운 걸 또 경험하시고, 그래서 아무튼 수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기 나름인데 또 안 하시는 분들은 기회가 없어요 또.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하기 나름이고 그 기회의 공간이 바로 방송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베이비 부머 하면은 거의 뭐 이제 50을 넘기고 하신 분들인데 그런 나이가 장년층에 들어선 분들도 과감하게 도전을 하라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예. 예. 아유, 그럼요. 예. <laughs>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조 학장님 취임하신 지가 3년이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럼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해 나가실 텐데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방향은 이제 저는 어느 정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한계라는 것도 있고요. 하지만 아무튼 시민 참여형 지역대학으로 돼야 된다라는 건 저 소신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온라인 대학이 갖고 있는 좀 약간 좀 면대면의 약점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저는 지역대학은 지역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온라인의 보편성 속에서 인천 지역이 갖고 있는 특수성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산학협력 속에서 좀 더 다양한 직업기술교육 프로그램, 또 좀 더 다양한 교양 프로그램, 그리고 좀 더 다양한 국제 교류 프로그램, 이런 식의 좀 콘텐츠 개발을, 연구 개발을 하고요. 그리고 학교에 적극적으로 건의를 해서 아무튼 인천이 어떤 외국과의 또 가문에 있어서는 허브다. 평생교육 허브이자 배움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좀 만들고 싶은 게 소원인데, 그럼 또 다음에 또 이어서 다른 분들이 오셔서도 아마 그런 방향으로 가야 저는 이게 미래지향적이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또 우리 시민 여러분께 방송대에 대해서 전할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사실 방송대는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 뭐 직장 등의 이유로 시간적 제약이 많으신 분들, 항상 우리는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머뭇거리시는데 머뭇거리시지 말고 일단 와서 방송대 홈페이지라든가 아니면 직접 찾아오셔도 좋습니다. 오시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아무튼 저희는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리고 인천 시민과 함께, 우리 국민들과 함께 열심히 해서 정말 방송대는 내 마음의 대학이구나, 아니면 우리 대한민국 모두의 대학이다, 이런 말이 나오도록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많이 도와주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방송대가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인천은 뭐 정체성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얘기들도 있는데 그런
예. 예.
과목들도 많이 개발하시고 인문학 강좌나 이런 건 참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역할 또 우리 배움의 시기를 놓친 분들 또 연세가 드신 분들도 많이 도전해서 우리 평생 학습 시대를 이끌어가는 그런 부분을 선도하는 대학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